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혼자서도요, 쉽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칠 편 술이편 삼십육 장이죠. 삼십육 장. 네, 그러면 논어상장 교재는요, 이백육십 쪽입니다. 이백육십 쪽. 논어상장 교재 이백육십 쪽이죠. 네, 그럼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평탄할 탄, 요거, 그리고 평온할 탄, 여기서는 평온하다의 의미로 써 있습니다. 그리고 방탕할 탕, 그리고 여기서는요, 넓고 클 탕으로 쓰였다. 그래서 넓고 크다. 네, 그 다음에 긴장자, 길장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항상 늘의 의미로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친척척, 근심할 척, 여기서는요, 친척의 의미가 아니라 근심하다의 의미로 쓰였죠. 네, 그러면 한, 어, 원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활, 군자, 탄, 탕탕, 소인, 장, 척척이라 했네요. 네, 군자는요, 요때 평온하다, 평온하다 의미죠. 평온하면서, 예, 탕탕, 넓고 크다, 넓고 크다, 네, 너그럽다, 요렇게 해석을 의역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소인은 장척척입니다. 요때는 장은 길게, 다시 말해서, 어, 항상 늘 요렇게 해석하면 되게, 해석하면 되겠죠. 척척, 늘 항상 근심한다. 군자는요, 항상, 어, 넓고 크고 소인은 늘 근심한다. 네, 그러면요, 해석 한번 볼게요. 자활, 군자는요, 평온하며 넓고 크고요, 어, 너그러우며 소인은 늘 근심, 항상 근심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법적 해석으로 한번 볼까요? 자, 군자, 탄, 탕탕. 이때 탄은요, 평탄하다, 평온하다, 평정을 얻다 의미고요. 탕탕은 넓고도 너그럽고 넓고 큰 모양을 의미합니다. 나타내겠죠? 네, 그리고 소인 장척척이라. 요때 장은요, 늘 항상 오래도록 부사로 쓰였네요. 자, 그리고 척척. 네, 요 또한 모양이죠. 요렇게 중복된다. 어, 한자가 중복되면은 모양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심하고 염려하는 모양을 나타낸다. 탕탕도, 어, 모양이죠. 네, 그리고 주의에 따르면요, 어, 논어 집주를 쓴 주의에 따르면 정자는요, 군자는 이치를 따름으로 항상 펴지고 태연하다고요. 그리고 소인은 사물에 사역당함으로 걱정과 근심이 많다라고 했네요. 주의죠. 네, 주자. 네, 그러면요, 다시 원문으로 돌아가서 한번 볼게요. 네, 자왈, 군자, 탄, 탕탕, 소인, 장, 척척이라. 네, 작겠어요. 군자는 평온하며 넓고 크다고요. 너그럽다. 그리고 소인은 늘 항상 근심하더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칠 편, 술이편 삼십육 장이었고요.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